안녕하십니까, 키르아TV입니다. 자, 드디어 60렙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60렙을 찍어서 업적 중에 전설의 자격, 이 전설 발키리 선택 상자를 얻게 되었습니다. 구성품 상세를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각 클래스마다 전설 발키리를 선택할 수 있게 돼요. 시프, 프리그, 헤임달, 뉴오르드 이렇게 4개를 선택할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재뽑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어제 보상만 받아놓고 아직 까진 않았거든요. 요 상자고요. 구성품 상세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냐, 저희가 꼼꼼하게 살펴봐야겠죠. 자, 1차적으로 전설 발키리가 없는 분들은 1tier 전설 발키리를 뽑는 게 좋습니다. 제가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잠시만요. 자, 스칼드는 자매 브린힐드가 1tier고요. 그 다음에 워로드는 거짓의 로키, 그 다음에 볼바는 헌신의 난나, 그 다음에 버서커가 용기의 발두르입니다. 아무것도 전설이 없다! 그러면은 이 넛 중에 하나 자기 클래스에 맞게끔 1tier를 뽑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나는 이미 1tier가 있다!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전설 발키리인데 어떤 걸 뽑아야 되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옵션을 정리해놨어요. 각 클래스마다 총 5개의 전설이 있습니다. 1tier가 있다고 가정한 후 이제 두 번째를 뽑아야 되는데 저는 옵션을 보고 뽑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칼드니까 아무래도 좀 법사 계열, 마공이나 마법 피해 이런 게 있는 게 좋겠죠. 지금 제가 정리를 해서 살펴보다 보니까 난나 같은 경우에 마법 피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리그에도 마법 공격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노르드에는 몬스터 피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PVP 스킬 피해도 있어요. 가만히 보면은 옵션이 3개인 게 있고 2개 있는 게 있습니다. 각 클래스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뭐 스칼드 시프 같은 경우에는 3개가 있는데 뭐 물리공격력 필요 없죠. 법사니까. 명중은 필요하고요. 땅의 시프는 2개밖에 없습니다. 브린힐드는 3개긴 한데 사냥과 도움되는 거는 요 하나밖에 없고요. 황폐한 시프 요거는 스토리 덱으로 얻는 거니까 요건 패스하겠습니다. 여기 감시의 헤임달에서 마법 공격력 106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마법 공격력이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사냥 위주로 제일 높은 게 뭘까 고민을 해봤더니 감시의 헤임달 아니면 그 다음에 프리그 아니면 뭐 난나였습니다. 난나가 치명에다가 마법 피해를 줘서 좋기도 하고, 프리그도 PVP에 명중 마공을 주는데 저는 아마 이 프리그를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 프리그가 가장 좋아 보이고요. 다른 데는 지금 뭐 그렇게 좋은 게 별로 없어요. 이 노르드도 기본적으로 주긴 주는데 여기는 몬스터 피해입니다. 몬스터 피해 10.66%. 그래서 저는 아마 요걸로 뽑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법사 계열이 아니고 물리 공격, 뭐 워로드나 버서커다, 요런 분들을 뭘 뽑아야 되냐면, 지금 보시면은 물리 공격력이 가장 좋은 게, 물리 공격력 올리는 게 가장 좋겠죠? 헤임달의 치명에다가 물리 공격력, 이 두 가지 옵션이 올라가서 이게 가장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또 올라갈 게 어디 보자. 뭐 그렇게 썩 좋은 건 없네요. 격사한테 좋은 거는. 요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합니다만 이거는 스토리 덱입니다. 스토리 덱. 그래서 이건 못 뽑고요. 노르드가 가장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헤임달도 좋아 보입니다. 요 두 개 정도? 왜냐하면은 이 깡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올리기가 힘들어요. 마공이나 물공은 기본적으로 올리기가 힘듭니다. 다른 거는 다 옵션을 바꿔서 올릴 수 있어요. 특히 뭐 몬스터 피해 같은 경우에는 장비, 무기 종류만 바꿔도 몬스터 피해 올릴 수 있고요. 악세를 바꿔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깡공은 정말 올리기 어려우니까 저는 이 깡공 올리는 게 1tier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도 이 옵션을 보시고 내가 중요하게 PVP를 중요시하는지 사냥을 중요시하는지 어떤 옵션이 부족한지 선택을 하셔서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상자를 열어서 한번 뽑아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리그를 뽑을 겁니다. 프리그는 명중 오르고요, 마공 오릅니다. 난나가 치명의 마법 피해가 오르긴 하는데 그래도 프리그가 기본적으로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제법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난나는 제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법 비용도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프리그에서 마공이랑 명중이랑 PVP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올려볼게요. 프리그.
사용. 자, 그리고 사용을 누르면 즉시 확인이 되고요. 닫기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발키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확정도 있고 교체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저는 그냥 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옵션 PVP에 명중, 그 다음에 마법 공격력. 어? 자, 잠깐만요. 근데 마공이 생각보다 얼마 안 올랐네요. 이상한데? 왜 이거밖에 안 오르죠? 아, 아까 제가 이 옵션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전설 기준입니다. 저 옵션이. 그래서 이것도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명중이고요. 이게 마공이잖아요. 전설 포인트가 제 3개가 있으니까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재등록 3, 2, 1, 고. 다시 고. 그렇죠. 92. 이 정도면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아까 여기였나요? PVP를 올리냐 명중을 올리냐? 저는 PVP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아까 어디 있어요? 전설. 찾는 게 더 힘들어요, 이게. 여기 있었나? 자, 한번 찾아봅시다. 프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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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나 어디서 봤는데. 이게 명중이고요. 그러면 여기 맨 위에 있겠는데? 프리그. 찾아볼게요. 홀드라 자매브레인드. 여기 있네요. 저는 PVP 피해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고. 그렇죠. 전설. 요렇게 해서 스펙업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거 꼭 옵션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키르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